Would you like to say some few words? <laughs> Mrs. Susan, Principal. Thank you for your attending here.
Happy evening to all. Anyway, we are so proud and happy to be a part of this session.
<laughs>
Anyway, we are happy and glad that our children got some awards. Thank you so much. Best wishes for the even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ding. 오케이, 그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합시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가 주최하는 2021년 청소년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 시상식 사회를 맡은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 간사 이기수입니다. My name is Kisuri. I am Secretary of National Unification Advisory Council, Southwest Asia Chapter. Our ceremony is in Korean language, so very sorry about it. So 오늘 행사 식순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장 인사, 주스리랑카 한국 대사 축사, 서남아협의회 기획홍보분과위원장의 대회 경과보고가 있은 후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 결과 발표 및 수상자 시상식과 수상자 소감 발표가 있겠고, 이어서 우리의 소원을 합창하고 기념 촬영 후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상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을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무궁화 천리
한 사람 대함으로 길이 보전하세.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엄경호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장께서 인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엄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저는 스리랑카 강경호입니다. 이번에 그림 그리기 대회에 여러분들이 모두 열심히 해주시는 바람에 아주 멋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자문위원님들의 모든 관심과 각국의 간사님들의 열정적인 힘으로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서 타 협의회에 비해 저희가 성공적으로 그림 그리기 대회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우리 스리랑카의 대사관의 대사님께서도 아주 기쁜 마음으로 우리 서남아 협의회 자문위원들과 학생들에게 격려의 축사 말씀을 해주셔서 이 또한 감사합니다. 아울러 우리 서남아 협의회가 5월 중에 다른 데에 비해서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간사님들 정말 수고 많이 하시고 또 우리 19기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상식에 참석해 주신 자문위원님들과 학생들과 또 학부모님 그리고 인도의 학교 교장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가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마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경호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 스리랑카 대한민국 대사관 정운진 대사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 스리랑카 대사 정운진 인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청소년 평화 통일 그림 공모전 심사 발표 및 시상식 행사에 축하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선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모전을 잘 준비해 주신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 엄경 회장님과 부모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해외에 거주하시는 우리 동포분들의 노고가 많으신 상황 속에서 이번 그림 공모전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되새길 수 있는 뜻깊은 기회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민주평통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는 그동안 우리 국민 모두의 염원인 평화통일의 기반 구축을 위해서 다양한 그림 공모전을 비롯해서 여러 행사들을 주최하시고 후원하셔서 우리 동포들의 통일 의지와 역량 결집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고 통합의 발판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평화통일에 대한 마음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고 한국 발전을 견인하는 미래 세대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 수상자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전에 지원한 모든 청소년분들께 고마움도 전합니다. 다시 한번 금번 그림 공모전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운진 대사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변성철 서남아협의회 기획홍보분과위원장께서 대회 경과보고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 기획분과위원장 변성철입니다. 이번 청소년 평화 통일 그림 공모전은 민주평통 세 가지 기획사업 중 그 첫 번째 사업입니다. 재외동포 및 현지 청소년들의 한반도 평화 통일에 대한 관심 제고 및 긍정적 인식 확산 목적으로 기획된 사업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예상외로 많이 응모해 주시어 심사에 많은 고충이 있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각국의 응모 작품수를 살펴보면 인도에서 한국인 학생 14명과 외국인 학생 2명, 총 16명이 응모를 해주셨고, 스리랑카에서 외국인 1명 포함하여 10명이 응모해 주셨고, 방글라데시에서 9명, 파키스탄에서 1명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네팔은 코로나 사태가 급격히 나빠지는 상황이 발생하여 응모 학생이 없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총 36명이 응모해 주셨고, 하루빨리 코로나 팬데믹이 종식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으로 심사위원으로는 인도의 박승수 간사님, 스리랑카 서영옥 위원님, 방글라데시 송현의 간사님, 파키스탄의 정진환 간사님, 네팔의 곽혜성 간사님, 이렇게 5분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심사의 기준은 주제와 연관성에서 30점, 작품성에 30점, 그리고 창의성에 30점, 또 공감할 수 있는 작품 설명에 10점, 이렇게 총 100점 만점으로 하여 채점을 하였습니다. 예상외로 많은 작품이 접수되었고 서남아시아 전체 작품 36점을 한꺼번에 심사하는데 어려움이 예상되어서 각국에서 1차 심사를 한 후 작품 3점을 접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서남아 최종 심사에서는 최대한 공정성을 기하기 위하여 심사위원님이 소속된 국가의 작품은 심사를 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접수된 심사 채점표를 집계하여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주재국의 외국인 학생도 3명이나 출품하여서 많은 관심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별상 부문은 서남아협의회 엄경호 회장께서 특별상 1명이 아닌 3명 전부에게 시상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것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성철 기획홍보분과위원장님. 다음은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먼저 장려상은 우리 파키스탄 최윤서 학생과 방글라데시 배연서 학생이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수상은 방글라데시 여정은 학생과 스리랑카 김지유 학생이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1위인 최우수상은 인도의 정재훈 학생이 수상했습니다. 또 외국인 분야는 원래 한 명인데 아까 우리 기획홍보분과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협의회장님께서 3명을 모두 수상하자는 의견을 제시하셔서 스리랑카의 HDG 분치해와 그리고 인도의 DJ 미샤라, 그다음에 인도의 아디티 학생 등 3명이 수상을 했습니다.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 잠시 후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잠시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외국인 분야 특별상을 수상한 인도의 아디티 학생의 작품입니다. 아이고, 대통령 얼굴이 다 그려져 있죠. <laughs> 예, 그다음에 인도의 그 특별상을 수상한 다음 작품을 보겠습니다. 미사라 학생, 인도에서 그려온다. 미사라 학생의 작품입니다. 다음은 특별상을 수상한 스리랑카 분체와 학생의 작품입니다. 예, 다음은 장려상을 보겠습니다. 장려상은 방글라데시 배연서 학생 작품입니다. 배연서 학생 여기 들어와 있나요?
네, 들어있습니다.
아, 작품 간단하게 한번 설명만 한번 해주세요. 해주실래요? 짧게. 예.
어, 제 작품은 북한과 남한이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북한과 남한의 청소년 두 명이 함께하기를, 영원히 함께하기를 약속하고 있는 걸 이제 중간에 그렸습니다.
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장려상을 수상한 파키스탄 최윤서 학생 작품입니다. 최윤서 학생 들어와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작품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이 그림은 통일의 방향성을 표현하는데 평화적인 통일을 위해서는 남과 북이 서로 조금씩 양보해야 된다는 의미로 붉은색과 푸른색을 사용했습니다.
아, 네. <laughs> 축하합니다. 다음은 우수상을 수상한 김지유 학생 작품을 보겠습니다. 김지유 학생 들어와 있나요?
네.
네, 김지유 학생 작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우리나라의 평화통일이 곧 전 세계 평화통일이기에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가 올리브를 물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아, 예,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우수상을 수상한 방글라데시 여정은 학생 작품입니다. 여정은 학생 혹시 들어와 있습니까?
네.
네, 간단하게 한번 작품 설명해 주시죠.
이 작품은 이제 통일됐을 시의 그 기쁨과 그 화합의 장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대한민국 토종 이런 놀이 이런 그런 흥겨운 그런 거를 <laughs> 표현했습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최우수상을 수상한 인도의 정재윤 학생 작품입니다. 정재윤 학생 있습니까?
네.
네, 설명 한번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이 작품을 통해 각자의 색깔이 다르지만 서로가 가진 색깔을 어김없이 짜내며 어우러지는 물감들처럼 우리도 어우러진다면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빛나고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아, 네. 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하고요. 다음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먼저 장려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장려상은 협의회장상과 각 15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상장, 장려상, 성명 최윤서, 12학년, 소속 파키스탄. 위 학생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서남아협의회가 주최하는 청소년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5월 15일 민주평통자문회 서남아협의회장 엄경호. 최윤서 학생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윤서 학생 수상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짧게. <laughs>
코로나 때문에 모두 힘든 시기지만 한국도 북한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장려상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배현서 학생 상장 장려상, 성명 배현서, 소속 방글라데시 이하 동문. 네, 축하합니다. 배현서 학생 수상 소감 간단하게 부탁합니다.
네, 이렇게 의미 있는 대회에 참가하게 되어서 정말 기뻤는데 장려상까지 받게 되어서 더 기쁜 것 같아요. 제가 그린 그림처럼 한반도가 통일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우수상 시상입니다. 우수상은 서남아협의회장상과 상금 각 30만 원이 지급됩니다. 우수상, 상장 우수상, 성명 여정은, 소속 방글라데시 이하 동문. 네, 축하합니다. 여정은 학생 수상소감 부탁합니다.
처음 참여해보는데 상을 받게 돼서 기쁘고 저 또한 통일이 어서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우수상, 상장 우수상, 성명 김지우 9학년, 스리랑카 이하 동문. 네, 김지우 학생 수상 소감 부탁합니다.
항상 아빠로부터 우리나라의 평화통일이 곧 세계 평화와 번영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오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평화통일에 조금이나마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외국인도 할 겁니다. <laughs> 뒤에 다 우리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예, 외국인 수상 소감도 저희 시킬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우수상 시상식 있겠습니다. 최우수상은 서남아협의회상과 상과 상금 각 50만 원이 지급됩니다. 네, 최우수상 인도 정재윤 학생, 상장 최우수상, 성명 정재윤, 소속 인도, 이하 동문. 정재윤 학생 축하합니다. 수상 소감 부탁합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뜻밖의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다음은 <laughs> 예, 다음은 외국인 분야인 특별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외국인 분야는 협의회장상과 각 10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래서 Award of Recognition presented to HDG 분채와 in recognition of the outstanding work of Art for Peace and Unification Picture Contest sponsored by Southwest Asia Chapter of National Unification Advisory Council. May 15, 2021, 경호 Head of the NUAC Southwest Asia Chapter. 네, congratulations. HDG 분채와 here. Are you here? Would you like to say a few words, please?
Yes, thank you. I'm so happy that I received this award. Thank you so much. I had fun participating.
Thank you. Thanks a lot. 예, 또 특별상 있습니다. 네, Award of Recognition presented to Aditi. Yeah, Aditi, would you like to say a few words, please?
Yes, sir. I'm very happy about this. I would like to thank everyone for giving me this opportunity. Thank you all.
Thank you. <laughs> 야, 한 분이 더 있죠? 예, recognition presented to DJ Misara, same as above. Yeah, would you like to say a few words, please? Misara?
Yes, actually, I'm really thankful for this award, and I would actually give my thanking speech in Korean, but I've just started learning it, so I'm not that fluent in it as of now.
Okay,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participation, and you'll receive 100,000 Korea won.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다음은 우리의 소원을 합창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우리의 소원을 힘차게 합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얼굴이 잘 보이도록 화면에 <laughs> 얼굴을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We'll take a photo. All together. 부탁드립니다. 화면에 전체 나오게 하셔가지고 찍어주세요.
네, 잠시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예. So raise your right hand and then we'll do fighting together. <laughs> Cheer up. <laughs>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정서로.
이 뒷페이지도 한번 찍어주세요, 실장님. 그 앞에만 말고 다음에도 또 있습니다. 뒷면 뒤에 계신 분들도 다 나오게.
네, 화이팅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Yeah, one more time. Raise your hand.
하나, 둘, 셋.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것으로 민주평통 서남아협의회가 주최하는 2021년 청소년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우리 지회장님들, 간사님들, 그리고 우리 분과위원장님, 그리고 모든 자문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congratulations again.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participation and cooperation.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인생 축하.
건강하세요.
건강 조심하십시오.
김지우 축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도 푸네 학생 정재훈입니다. 이렇게 참가하게 되어 너무 벅차고 기쁩니다. 인도에서 어릴 때부터 지내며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모습이 세계의 이름을 떨칠 때 기쁨이 넘치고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한 민족이 우리나라가 아직 분단국가라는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각자의 색깔은 다르지만 서로가 가진 색깔을 어김없이 짜내며 어우러지는 물감들처럼 우리도 어우러진다면 작지만 전 세계가 부러워할 나라로 빛나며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바람을 갖고 표현했습니다. 그리는 마음은 그리워하는 마음과 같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며 더욱더 우리나라가 자랑스러웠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